2024년도 가장 인기 많고 평점이 좋은 상품만 소개합니다. 소중한 시간 베스트 픽업이 도와드릴게요. 1위부터 5위까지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서광퍼니처 가이아 조야 아쿠아텍스 소파는 넓고 편안해 가족과 반려동물 모두에게 안성맞춤입니다. 밝은 색감과 부드러운 원단이 집을 환하게 만들어줍니다. 만족스러운 구매 경험을 제공합니다. 4위입니다. 우아미 카리안 가죽 4인용 스윙 소파는 넓고 편안하며 디자인과 내구성이 뛰어나 인테리어 효과까지 높여줍니다. 가족 모두가 만족할 제품으로 추천합니다. 3위입니다. 웰퍼니쳐 클레멘스 원목 스윙 4인 소파는 편안함과 세련됨이 조화를 이루며 다양한 조절 기능으로 가족 모두에게 만족을 주는 제품입니다. 관리가 용이하고 고급스러운 디자인으로 집안을 환하게 만듭니다. 행복한 일상에 딱 맞는 소파입니다. 2위입니다. 우아미 카리안 가죽 4인용 스윙 소파는 넓고 편안한 디자인으로 가족과 함께 사용할 수 있어요. 라이트 그레이 색상은 인테리어와 잘 어우러지며 고급스럽고 내구성이 뛰어난 소재로 만족감을 줍니다. 가벼운 관리도 가능해 실용적입니다. 1위입니다. 웰퍼니쳐 클라라 아쿠아텍스 패브릭 소파는 넉넉한 크기와 편안한 쿠션감이 매력적입니다. 밝은 아이보리 색상으로 집안을 환하게 만들어주며 오염에도 강해 관리가 용이합니다. 다양한 배치가 가능해 인테리어를 손쉽게 바꿀 수 있어요.